렘넌트 모닝스타.
할렐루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6장 20절과 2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가난한 너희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임이요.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아멘. 우리는 모두 복된 삶을 꿈꿉니다. 좋은 학교에 진학하고 안정된 직장에 취업하고 경제적으로 여유롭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삶. 이러한 삶이 복이라 생각하며 그 목표를 향해 치열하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 그 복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네 가지로 나누어 복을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자, 주린 자, 우는 자, 그리고 인자로 인해 미움을 받는 자. 세상이 보기엔 불행처럼 보이는 이 삶을 예수님은 복 있는 삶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정말 복일 수 있을까요? 가난하고 배고프고 눈물 흘리는 삶이 복이다? 하지만 예수님은 지금 세상이 주는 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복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세상이 불행이라 여기는 가난과 고통, 슬픔과 박해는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들이 누리는 영원한 복을 위한 과정이라 예수님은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히 참고 견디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기꺼이 참여하는 기쁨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3절 말씀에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받는 자는 결국 예수님의 영광에도 함께 참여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면 이와 다르게 이 땅에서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 부유하고 배부르고 칭찬받는 사람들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경고하십니다. 이는 부유함 자체가 죄라는 뜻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 모든 것 때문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태도입니다. 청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복을 쫓고 계신가요? 세상에서 주는 일시적인 성공과 안락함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복입니까?
진짜 복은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소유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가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누구에게 속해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흘리는 눈물, 예수님 때문에 받는 미움, 예수님 때문에 세상의 인정과 안락함을 포기하는 것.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왜냐하면 그 길 끝에는 영원한 평안과 장차 누리게 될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 그분의 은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는 세상의 기준이나 가치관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참된 복을 꼭 붙잡고 살아가는 청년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하루를 선물로 허락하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진정한 복, 곧 하나님의 나라의 복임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의 안락함에 안주않게 하시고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세상의 칭찬보다 주님의 인정을 구하게 하시고 잠시의 위로보다 영원한 나라를 소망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렘넌트 모닝스타.